안녕하세요. 런민유튜브 라인딩고입니다. 오늘 것은 종말의 노점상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하기 때문에 거진 싹 다 네, 일 원에, 일 원에 팔면은 일 원이 되나 이게? 어, 일 원이 돼요. 일 원이 돼요. 영 원도 되나 영 원? 아, 그건 좀 아니지. 영 원은 좀 아니었어. 그래. 일 원. 영 점 일 원 뭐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싹 다 하면 일 원에 팔아볼게요. 뭐야, 왜 안 사가? 일 원, 일 원이면 다 사갈 텐데? 이, 사, 이 가격에 사다니. 봐봐, 반응이 다 일 원에 사니까 일 원에 다 팔아치워보자, 이번 턴에. 와, 이런 가격에 사다니. 그렇지. 창고 대방출. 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창고 그냥 다 대방출 시키자. 그냥 다 팔아버려. 비닐세계. 와, 이거 다 사가네. 와, 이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네. 와, 고마워요. 고마울 필요 없어요. 다 사가세요. 다 사가요. 마지막이에요, 어차피. 아유, 고맙습니다. 와, 다 사가네. 와, 진짜 다 사가. 진짜 거의 다 샀어요. 이분이 거의 다 하나씩 남겨놨어. 아니나, 아, 이거 가격이구나. 일이. 어, 네. 어. 많이 사갔어, 저분이. 창고 대방출. 럭키덴의 창고 대방출. 일 원에 다 팔아버려. 어허. 다 일 원에 팔면 진짜 엄청 좋아해요. 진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. 뭐 이것도 원래 고철 만드는 건데 그냥 일 원에 팔아버려. 필요 없는 건 안 파네. 이 와중? 이 와중에 자기 삶을 사네 진짜. 충동구매 안 하시는 분이네. 일 원짜리네. 뭐, 뭐 그럴 수도 있죠. 뭐 일 원에 안 사는 사람도 있죠. 생고기 너무 잘 팔려. 이거 완판이 너무 잘 됐네. 다 일 원에 팔아버려. 원래 이게 천칠백 원에 팔던 건데 일 원에. 와, 태안 전지판 오늘 다 팔리겠다. 와, 이거 다 팔 수 있어 오늘. 오늘 다 팔아보자. 완판 완판.
별로 살 게 없어? 와, 나의 구세주입니다. 크, 구세주까지 나왔어, 이제. 크, 고맙습니다. 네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다 사세요. 창고 대방출이 창고. 다 사, 다 사버리세요, 다. 이런애 다 팔아버려, 이런애. 오늘 이거 다 팔아본다, 내가. 회로. 다 팔아버려, 그냥. 다 팔아도 되나? 너무 내, 너무 내가 심하게 파는데, 내가? 너무 내가 세게 파는데? 일 원, 일 원 에반데, 진짜. 다 일 원에 파는 거, 진짜. 종류가 더 많았으면. 이 와중에? 와, 쓸모없는 물건뿐이야? 와, 이런 물건 진짜 살 사람 안 사네? 열어버려, 그냥. 마지막이니까. 일 원에 팔아버려, 다. 와, 이거 십만 원이야, 와. 이게 진짜 여기, 여기 얼마, 얼마, 얼마인가? 골드. 아, 뒤에 다 골드구나, 그냥. 못방치, thank you. 일 원, 일 원짜리 계속 팝니다, 일 원에. 종이. 종이도 일 원에 팔아. 방금 막 생산한 따끈따끈한 종이입니다. 따끈따끈한. 네, 따끈따끈한 종이니까 네, 일 원에 팔겠습니다. 이런 사재기는 과학이어야 돼. 뭐이씨, 다 언제든 다 팔았냐? 와, 네 개밖에 안 남았다, 다. 제작할 물건들이 없어, 이제. 다 팔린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 아, 이거 밤 되는데, 이제. 아, 오, 야, 설사약은 일 원인데도 사십칠 개가 하나도 안 팔렸어. 약이 하나도 안 팔리네, 약이. 네 개가 약, 네 개 다 약, 약밖에 안 남았어, 진짜. 아, 하루 안에 다 못 팔네, 못 팔겠네, 이거 진짜. 약 때문에. 약이 걸려가지고. 음, 아, 지금 뭔가 십오 퍼센트 걸리네. 좀 빨라졌죠, 아까보다 속도가. 진짜 안 사네, 아무도 안 사. <laughs> 약 아무도 안 사, 진짜. 아, 여기서 마치, 여기서 끝내야겠네. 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네. 지금까지 럭키덴이었고요. 네, 삼십일 차에서 결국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바이.